저는 자랑스러운 필리핀 한국국제학교 학생으로
1학기 온라인 지필평가를 응시함에 있어 한치의 부끄럼 없이 정정당당하게 시험을 치를 것이며
이를 통해 자율과 양심을 성장시키는 기회로 만들 것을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저 이상수는,
저 정찬주는,
저 김나연은,
저 김도현은,
저 진민아는,
저 김군은,
저 양소연은,
저 김승민은,
저 조은선, 저 정희주는,
저 한국국제학교 중대학교 3학년 4번 손세희는
2020학년도 1학기 기말고사 시험에 응시하면서
공정한 시험 시행에 저해되는 어떠한 행위도 하지 않을 것이며
우리 학교에서 처음으로 실시되는 온라인 시험에서 미래를 이끄는 글로벌 인재로서의 양심을 지키겠습니다.
양심은 저 자신을 보호하는 마음의 거울이며
그 거울에 비추어 부끄럼 없는 사람이 되도록
성실히 시험을 치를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0년 7월 8일 한국국제학교 고등학교 11학년 3번 김나연. 여러분, 부정행위가 일어나지 않고 무사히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도와주세요. 화이팅!
여러분 모두의 협조가 공정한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도와줍니다. 화이팅!
여러분 모두의 미래를 위해서 도와주세요.
여러분, 저희가 노력한 만큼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도와주세요. 다들 화이팅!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화이팅!
우리 모두가 공정한 시험을 치를 수 있게 해주세요. 화이팅!
여러분, 어려운 상황에서 모두가 만족해야 하는 시험을 위해 도와주세요. 화이팅!
여러분, 우리 모두가 무사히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도와주세요. 화이팅!
여러분, 우리가 좋은 학생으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화이팅!
여러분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위해 도와주세요.
여러분, 저의 양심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 화이팅!